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맡은 교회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읽은 신명기 33장은 이스라엘 역사의 한 장이 마무리되는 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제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있지만 그 땅을 들어가지 못한 채 생을 마감하는 상황입니다. 모세가 죽기 직전에 마지막 힘을 다해서 이스라엘 각 지파의 이름을 부르며 축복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인데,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특별히 레위 지파를 향해 선포되는 말씀입니다. 레위 지파는 단순히 12지파 중 하나로 보기보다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매우 독특하고 상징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지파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직접 하나님을 섬기도록 지명된 지파입니다. 이들은 생업을 위해 땅을 분배받지 않았고 대신에 하나님을 섬기는 사명을 유업으로 받은 지파예요. 시내산에서 율법이 주어질 때부터 레위 지파는 세 가문, 곧 게르손, 고핫, 므라리로 나뉘어서 각기 다른 직임을 부여받습니다. 먼저 게르손 자손은 성막의 휘장과 덮개, 외부 구조물을 담당하는 자들이었고, 고핫 자손은 법궤, 진설병 상, 등대, 번제단 같은 거룩한 기구들을 담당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므라리 자손은 성막의 널판, 기둥, 받침, 말뚝 등을 감당하는 자손들이었어요. 이 일은 아무나 함부로 접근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레위 지파 외에는 누구도 성막의 기구에 손을 댈 수가 없었어요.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다윗의 시대에 이르게 되면 이제 성전 예배가 체계적으로 정비가 되면서 찬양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세워지거든요. 그들이 바로 레위 지파에 속하는 사람들입니다. 헤만, 여두둔, 아삽과 같은 찬양 인도자들이 모두 레위 사람들이에요. 특별히 아삽은 시편을 여러 편 남긴 사람으로 예배의 중심에서 하나님을 노래한 사람이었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흔히 제사장이라고 부르는 이들은 모두 레위 지파 가운데에서도 아론의 후예들입니다. 모세와 아론 그리고 이스라엘 예배 중심에 섰던 인물들 역시 레위 지파 사람들이에요. 따라서 레위 지파를 한마디로 말하자면 하나님 앞에 서는 일을 삶으로 살아낸 사람들, 즉 예배를 맡은 자들이 레위 지파입니다.
그런데 이 레위 지파의 사명은 이 예배 집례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동시에 말씀을 가르치는 사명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제사장들은 제사를 집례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율법을 백성에게 가르치는 역할도 감당했습니다. 성경 곳곳을 보시면 이 제사장은 단순한 종교 의식의 집행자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뜻을 해석하고 전달하는 교사 역할도 담당했습니다. 율법이 문자로 체계화되기 이전부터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해왔습니다. 이 전통은 이후에 각 지역의 회당으로 이어졌고 이 회당은 토라가 가르쳐지는 중심지가 된 것이죠. 그 자리에 선 사람들 역시 레위 사람들이에요. 레위 지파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었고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세가 레위 지파를 축복하면서 선포한 말씀이 바로 이 두 사명을 그대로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먼저 10절 말씀을 보시면 모세는 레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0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드리리로다.
이것은 말씀을 전하는 레위의 사명을 나타내는 거예요. 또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단 위에 드린다라는 표현은 이 레위 지파가 예배를 집전하는 사명을 받았다라는 걸 보여주죠. 모세는 레위 지파를 축복하면서 그들의 역할을 다른 것으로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레위 지파의 정체성은 오직 예배와 말씀뿐이었어요. 레위 지파의 역할은 교회의 본질을 비추어주는 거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주목할 부분은요, 모세의 축복 가운데 8절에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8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레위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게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전반부에 보시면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경건한 자는 레위 지파를 이야기하는 거죠. 이 레위 지파에게 뭐가 있었냐? 주의 둠밈과 우림이 있었습니다. 이 둠밈과 우림은 대제사장이 입었던 에봇에 가슴에 흉패가 있거든요. 이 흉패는 판결 흉패라고도 부릅니다. 이 둠밈과 우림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구약시대에 계시하는 도구였습니다.
이 판결 흉패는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데 사용된 아주 중요한 도구였어요. 여호수아가 지도자로 세워질 때도 사용되었고, 사울이 하나님의 응답을 구할 때도 사용되었고, 물론 제사장이 아니었지만, 그리고 이스라엘은 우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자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둠밈과 우림이 레위에게 있다라는 말은 단순한 직무 소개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직무 분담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머무른 자리가 바로 레위에게 있다라는 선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으냐? 그러면 레위 지파에 가라 라는 말이 성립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왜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 자신의 뜻, 자신의 음성을 다른 지파도 많은데 왜 레위 지파에게 맡기셨을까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들이 예배와 말씀을 맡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교회가 어디로 가야 할지를 결정하는 기준은 반드시 예배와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시대의 흐름을 또 사회의 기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내려고 해서는 안 돼요. 교회의 방향은 언제나 말씀과 예배가 서 있는 자리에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레위 지파에 하나님께서 신탁의 도구를 허용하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은요, 하나님의 뜻은 세상의 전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레위 지파적 모습에서 나올 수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하나님의 뜻을 맡은 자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음성을 맡은 자들에게는 분명한 조건이 따릅니다. 9절 말씀 보십시오. 9절 말씀을 레위 지파가 왜 이 사명을 맡게 되었는지를 설명하거든요. 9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레위 지파의 특징입니다. 부모에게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부모님을 몰라요. 형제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녀들도 돌보지 않아요. 여러분, 레위 지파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부모와 형제와 심지어 자식조차 돌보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이 말씀은 출애굽기의 금송아지 사건을 배경으로 하거든요. 시내산 밑에서 백성들이 이 금송아지 만들고 환락의 경배 축제에 빠지잖아요. 그때 모세가 화가 단단히 났습니다. 그래놓고 여호와의 편에 설 자들은 내게로 나오라 라고 외쳤습니다. 그 부름에 응답한 사람들이 바로 레위 지파예요.
우상 숭배하는 가족들 다 버리고 자식도 버리고 형제도 등지고 하나님 앞에 선 사람, 그게 레위지파였다는 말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혈연과 감정을 내려놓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 진술은 오늘날의 정서로만 보면은 굉장히 충격적인 진술입니다. 가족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서기로 했으니까 말이죠. 그러나 성경은 이 사건을 통해서 분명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순종은 그 어떠한 관계보다도 우선한다라는 것을 말이죠. 이 말은 인륜을 무너뜨리자라는 말이 아니에요. 이 말은 교회가 무엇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교회가 인간관계, 이해관계, 환경적 요인에 묶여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은 반드시 왜곡됩니다. 인간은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모세가 레위를 축복하면서 8절에서 마사와 므리바 사건을 이야기하거든요. 자, 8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레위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여러분, 이 마사와 므리바 이 지명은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시험했던 장소입니다. 시편은 이 사건을 분명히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시험한 사건이라고 말을 해요. 자, 95편 8절 9절을 보시면요. 8절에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9절에 그때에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시편 기자는 이 마사와 므리바 사건을 뭐라고 정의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시험한 사건으로 판단하고 있는데, 그런데요 여러분, 신명기 33장 8절은 다른 각도로 해석을 하거든요. 자, 8절 끝에 보시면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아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시험했다라고 시편 기자가 말을 했는데 신명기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시험한 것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충돌이 왜 일어날까요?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같은 사건을 통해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행하셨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시험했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백성들의 불순종 속에서 레위 지파에 속한 모세와 아론을 단련하고 계셨음을 성경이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의 악함조차 사용하셔서 레위 지파를 향한 자신의 뜻을 이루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세상은 혼란스럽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흐름 위에서 독자적으로 일하시면서 예배의 자리에 있는 자들을 훈련시킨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는 말씀의 구약적 실제 적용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핀 레위 지파에게 주어진 축복은 곧 교회에게 주어진 사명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교회는 시대의 흐름을 읽기 전에 하나님의 음성을 먼저 분별하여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음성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반드시 말씀과 예배가 있는 자리에서만 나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한 해의 끝자락과 새해의 문턱 사이에 서 있습니다. 지나온 시간 속에는 기쁨도 있었고 후회도 있었고 말로 다 하지 못한 눈물도 있었을 거예요. 무거운 침묵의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는 이 자리는 우연히 도착한 자리가 아니에요. 레위 지파가 그러했듯이 하나님께서 예배자인 우리를 이 자리에 세우셨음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송구영신의 이 밤은 단순히 해가 바뀌고 시간이 바뀌는 순간이 아니에요. 이 밤은요, 누가 하나님 편에 계속 서 있을 것인가를 다시 묻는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우리는 너무나 자주 환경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고 사람들의 기대에 흔들렸고 편안한 선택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뒤로 미루는 오류를 많이 범해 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밤 우리에게 다시 요구하십니다. 말씀과 예배의 자리로 다시 돌아오라고 말이죠. 레위 지파는 미래가 보장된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배하는 자, 말씀 중심의 삶은 미래 보장을 목적으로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땅을 유업으로 못 받았어요. 숫자가 강한 지파도 아니었습니다. 가족과의 관계도 다 단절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장 귀한 걸 맡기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을 알아낼 수 있는 유일한 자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유일한 자리, 둠밈과 우림을 맡기셨어요. 하나님은 세상의 중심이 아니라 말씀과 예배를 붙드는 자에게 자신의 뜻을 맡기시는 것이고 그 자리에 우리가 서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오늘 우리는 무엇을 붙들고 내일로 나아가려 하는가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나의 계획인가? 나의 계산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인가? 교회의 내일은요, 훌륭한 전략에 있지 않습니다. 가정의 내일은 더 완벽한 어떠한 조건의 충족에 있지 않아요. 우리의 내일은 여전합니다. 말씀과 예배의 자리에 달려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6년 새해가 밝아도 여전히 우리의 삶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마사와 므리바와 같은 시험의 자리도 얼마든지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 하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시험의 자리에서도 자신의 사람을 빚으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결코 침묵 속에 우리를 버려두지 않을 거다라는 사실을 말이죠. 하나님의 음성은 언제나 예배하는 자에게, 말씀 앞에 서 있는 자에게 다시 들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예배자인 우리를 통해 세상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는 거예요. 2026년 새해에도 우리 모두 이 레위의 자리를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예배를 삶의 중심에 두시고 하나님 앞에서 다시 방향을 잘 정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가정과 우리 벧엘쉼터교회가 그리고 다가오는 한 해의 길 위에 하나님께서 분명한 뜻을 우리를 통해 보여주실 것이라 확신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